안녕하세요, 박병창입니다. 삼십이에요. 어, 음, 벌써 <laughs> 벌써 삼십이네. 서른이 왔습니다. 분명 이십 대였던 내가 이제 삼, 앞자리 숫자가 삼으로 바뀌면서 이런 느낌점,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얘기했던 그 옛날 뭐 눈 이야기 뭐 등등 뭐 여러 가지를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. 그냥 이런 그냥 얘기하면서 이제 이 영상으로 약속을 드리는 그런 영상이 될 겁니다. 음. 어, 뭔 얘기하고 있었지? 자, 우선 삼십 살, 어, 이제 삼십 대잖아요. 이십 대가 아니라. 솔직히 말하면 지금 촬영 날짜 기준으로 삼십 살이 된 지 사 일밖에 안 됐습니다. 사 일밖에 안 됐고 실감 하나도 안 나고, 그리고 아직도 내 마인드는 이십 대 초반이에요. 사람들이 내한테 제일 많이 묻는 게 뭐냐면은 이제 삼십 살이네, 이제 서른이네, 기분 어떤데? 아유, 저는요 사실 좀 더 그냥 뭐 어, 나이 좀 더 먹네 말고는 사실 뭐 느끼는 건 딱히 없고요. 또 뭐 최근에 요즘 뭐하고 지냈냐, 인스타그램 디엠으로도 받고 뭐 댓글도 한 번씩 간간히 달려요. 사실 뭐 저를 이, 삼 년 전부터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뭐 코 엑스엑스도 있고 그냥 차라리 집에 뭐 집에서 홈트나 하고 애들이랑 같이 그냥 더 놀기나 하고 이렇게 즐기면서 살았답니다. 내 나름 즐기면서 살았어요. 그러니까 뭐 결국 뭐 얼굴이 나쁘진 않잖아요. 행복해요. 행복한데 그냥 이제 서른이라는 그 앞자리 숫자 바뀐 거에 살짝 음, 우울하긴 해요. 자, 그래도 그나마 제가 박병창 이제 그나마 요, 요 근래에 살짝 이야기가 많았던 걸 얘기하자면 눈 얘기. 이 눈, 이 눈, 이 눈 하나 때문에 얼마나 욕을 처먹어야 되며 얼마나 내가 그것 때문에 힘들었었는지 호불호 분명 갈리겠지만 지금 제 눈 괜찮나요? 괜찮아요? 좀 그 최근에도 분명히 몇 주 전에 올라왔어요. 그게 뭐 성형수술해서 망해버린 유튜버 이딴 식으로 삭제해달라고 이제 페이스 메시지를 이제 보내달라고 삭제해주고, 뭐 결론은요, 남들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마요. 어, 뭔 얘기하고 있었지? 그리고 또 타투에 대해서 제가 그래도 뭐 유튜브 컨텐츠들 중에서 이제 인기 동영상들을 보면 거의 다 타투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. 예를 들면 제일 제일 웃긴 걸 보여드리면 여기, 아이씨, 잘 안 보인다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여기 허아현이라고 이름 적혀 있고요. 그리고 좀 여기 좀 많아졌어요. 예. 근데 절대 이렇게 보이는 곳에는 안 한다는 거. 타투는 더 이상 뭐 할 생각은 없습니다. 취미. 어, 저는 취미는 여전해요. 똑같이 그냥 클라이밍이라는 운동을 계속 하고 있고, 그냥 뭐 얻은 거는 전완근? 이두보다 전완근이 더 굵어. 그 집에서도 그냥 턱걸이 정도만 하루에 사십 개, 오십 개 정도 운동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삼십 대 들어섰잖아요. 제 삼십 대 목표를 이제 한번 정해봤어요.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치사떡, 치킨을 사랑한 떡볶이, 그 매장을 이제 서울에 좀 많이 늘렸으면 좋겠습니다.
많이 늘리고 싶고, 그 많이 늘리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, 어떤 구체적으로 더 나아가야 되는지, 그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일들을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 생각하면서, 그래서 뭐 치사떡이 저는 가맹점이 한 삼백 개? 소소하게? <laughs> 예, 삼백 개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삼십 대 때 또 다른 목표는, 예, 삼십 대면 뭐 십 년이라는 기간이 있다 보니까 그 십 년 동안 지금보다 제 모든 게 딱 두 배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딱 두 배. 뭐든지. 어, 그 두 배가 뭐냐면은 뭐 집도 이거보다 더 두 배로 넓은 한 육십 평짜리 집에 들어가고, 차도 지금 디스커버리보다 두 배로 더 큰 그런 뭐 대형차, 내 치사떡 규모도 두 배, 뭐 내 몸도 지금 여기서 두 배, 내 잘생긴 것도 여기서 두 배, 통장에 있는 돈도 두 배, 어, 대신 빚도 두 배. 뭔 얘기하고 오셨지? 제 목표는 그겁니다. 우리 화원이 좋아. 우리 화원이 좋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우리 화원이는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, 올해 벌써 열한 살. 예, 이제 다 컸습니다. 이제 친구랑 더 전화하는 걸 좋아하고 뭐 그럴 거라 당-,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은 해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아빠의 입장으로서 좀 이제 적응이 아직 안 가긴 하는데, 아무튼 우리 화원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 우리 주아는 이제 다섯 살. 예, 화원이가 다니는 초등학교에 이제 주아도 같이 입학을 해서 주아랑 같이 등교를 할 것 같아요. 몰라요. 저는 지금 이제 화원이가 삼 점 오 춘기가 왔는데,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아연이가 이제 문을 열었는데 문을 확 열었었어. 그래서 화원이가 엄마한테 가서 엄마 앞으로는 문 열 때 노크하고 좀 들어와줘 라고 화원이가 착하게 얘기해줬고, 아연이도 그때 좀 놀랬었고, 나도 그걸 아연이한테 듣고 놀랬었고, 화원이랑 친구처럼 잘 지내긴 해요. 임마 하루에 한 번씩 전화해요. 아빠 어디야? 언제 와? 음, 친해, 나 친해요. 그럼 우리 둘째, 우리 주아는 뭐 사랑스럽고 그냥 여전히 애기고, 지금 이제 미혼 다섯 살 올라왔고 말도 안 듣고, 예, 그렇습니다. 어, 뭔 얘기하고 오셨지? 자, 아무튼 이제 나는 서른 살이고요. 나를 오래전부터 좋아해 주신 여러분들은 이제 한 이십 대 초중반? 중후반. 고마워요. 아, 앞으로 영상도 봐줬으면 좋겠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냥 맨날 고마워요. 음.